어, 팔월 하던 이제 곧 내가요. 팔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 사람은 나무 을목으로 태어났죠. 을목으로 태어난 사람이 사주를 우리가 분석해 보면은 식신 상관이 어, 여기는 식신입니다만 식신이 일단 강한 식신이 정화 두 개로 강하고, 그 다음에 사주에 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간을 가만 우리가 연구를 해봅시다. 일간을 도와주는 세력, 세력인 어, 일간을 도와주는 세력인 인성이라고 그러는데, 인성이 이 사람 앞에는 수가 인성이 되죠. 수가 사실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장간 속에도 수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가 일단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수가 일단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오로지 도, 이 사주에서 도와주는 거는 이 비견인 묘목밖에 없습니다. 그 사주가 굉장히 신약이죠. 약하죠. 그러면 저 사주는 약한데 어, 돈을 벌어주는 상관, 돈을 벌어주는 식상이 강하, 불이 두 마리가 있으니까 일단 강하다고 봐야죠. 강하게 화생토에서 재물을 살려주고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주를 보면은 어, 저 사람 재물복이 무지무지하게 많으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일간이 약하죠. 그러니 일간이 약한데 재물복만 많네요. 결국은 무슨 얘기냐, 설화용으로 이걸 보고 재다신약이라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 나 일간은 약한데 재물은 강하다. 결국은 내가 몸이 약한데 재물이 많다. 무슨 얘기냐, 아니 내가 아무리 돈 많으면 뭐합니까? 병실에서 쓰러져 있는데. 그런 예, 그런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재물복이 많다고 좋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재물이 많을 때나 재물을 우리가 판단할 때나 재물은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를 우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일간이 우선 강한 사람은 일간이 강한 사람은 재물복이 있고, 약한 사람은 복이 없다.
무슨 얘기냐? 일간이 내 몸이 약한데 돈이 암만 많으면 뭐 할 겁니까? 지금 삼성그룹의 이병, 이건희 회장이 대한민국 세계 몇 번째 가는 갑부지요? 그 갑부지만은 그 사람이 지금 돈을 쓸 수 있어요? 병실에서 지금, 어? 혼자 독방에 누워 있는데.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재물복이 재다, 재물복이 사주에 재물이 많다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 하는 얘기를 내가 얘기를 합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볼 거냐. 우선 재물이 있다 없다 보다는 우선 내가 건강해야 된다. 이것이 이겁니다. 그럼 내가 건강하려면 임수가 들어와가지고 나무를 살려줘야 되죠. 물이 나무를 살리는 거니까. 그러니까 물이 사, 이런 사주는 운에서 물이 들어올 때, 운에서 물이 들어올 때 좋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에, 그것도 꼭 그럴 때가 있고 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토가 너무 많기 때문에 물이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꼭 좋은 사주는 아닙니다. 이 사람은 나무가 들어와야 더 좋습니다. 나무. 그럼 나무가 무슨 나무냐? 나무가 들어와서 이 흙을, 이 여러분들 흙을 디립다 부셔주어야 이 흙이 깨지면서 내가 건강도 나무가 들어오면서 비견이 들어오면서 나를 도와주면서 내가 건강해지는 거, 건강해지면서 아, 태어나가지고 이제 번 돈을 마음대로 쓰고 다니니까 좋죠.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사람이 돈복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중요한데, 그거를 우선 알려면 재물복이, 어, 재물복이 문제가 아니라 건강하냐 안 건강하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재물이고 관이고 직장이고 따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는 얘기가 있죠. 재물을 잃으면 조금 잃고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다는 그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사주를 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주를 판단할 때 재물복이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할 때 제일 중요하게 판단하는 것은 일간이 강하냐 약하냐 이것입니다. 일간이 강한 사람은 좌당한, 건강한 사람은 어떻게든지 돈 벌어요. 그런데 약한 사람은 돈을 벌어도 내 돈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